카메라가 한 대뿐이어도 편집 테크닉으로 마치 여러 대를 쓰는 것처럼 다채롭게 만드는 방법 4가지 트릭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포지션을 바꾸고 공백을 활용해 봅니다. 보통은 4K로 촬영을 하고 시퀀스는 1080p로 만들어서 편집을 하면 화면에 여유 공간이 생기는데요. 이 공간을 활용을 해보는 거죠. 처음에는 화면 중앙에서 얘기하다가 강조할 구간에서 컷을 넘길 때 출연진을 왼쪽으로 옮깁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빈 공간이 생기잖아요. 거기에 자막이나 자료 화면을 띄울 수가 있습니다. 시청자는 중앙에 있던 인물을 보다가 오른쪽의 자료를 보고 다시 왼쪽에 있는 인물을 보고 이렇게 계속 눈을 움직이게 돼요. 만약 배경이 흰색이라면 마스크 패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의도적으로 여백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 위치에서 자막이나 자료를 띄우는 것도 큰 변화를 주는 방법이죠. 두 번째는 단계별로 줌을 해보는 겁니다.
4일 후에는 일주일일 때도 한 달이든 1년은
똑같은 구도의 영상인데 줌 스케일 값을 단계별로 주는 방식입니다. 일반적인 설명할 때는 100% 그대로 두고요. 뭔가 중요한 포인트가 나올 땐 115%로 살짝 당겨줍니다. 진짜 감정적으로 호소를 하거나 농담을 할 때 130%에서 150%까지 3프레임의 간격을 주고 당겨서 얼굴이 꽉 차게 만드는 형식이죠. 그리고 여기서 컷을 딱딱 자르는 방법도 있지만 키프레임을 써서 서서히 줌인해보세요. 스케일 값이 커질수록 점점 가까워지면서 자연스럽게 집중하게 됩니다. 이런 연출을 하면 몰입감이 확 올라갈 수 있어요. 세 번째, 마스킹으로 시선을 유도하기입니다. 자, 자료 화면 중에서도 특히 웹사이트나 문서 중 글같이 복잡한 화면을 보여줄 때 유용한데요. 화면 전체를 그냥 보여주면은 시청자가 어디를 봐야 되지 하면서 헤매느라 시간을 다 쓰게 돼요. 이렇게 그냥 내보내게 되면 굉장히 불친절한 편집이 되는데요. 대신 배경을 어둡게 깔아놓고 봐야 할 부분만 마스크로 밝게 비춰줍니다. 마치 스포트라이트 비추는 것처럼 되는데요. 그러면 시청자 눈이 바로 밝은 쪽으로 몰입하게 됩니다. 고민할 시간 0.1초도 없이 바로 집중시키는 효과를 냈습니다. 네 번째는 자막 배치입니다. 일반적으로 내보내는 영상들은 자막을 이 하단에 고정시키는 게 기본값인데요. 여기서 변주를 줘서 자막도 하나의 오브젝트라고 생각하고 움직임을 줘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손가락으로 왼쪽을 가리키면 자막이 왼쪽에서 튀어나왔을 때 훨씬 다채롭습니다. 이건 1번을 응용하는 방법이기도 한데요. 여백을 만들어서 이 자막을 머리 위에 애니메이션으로 띄워도 되고 어깨 옆에 이런 빈 공간에 키워드 자막을 띄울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자료도 가능하고요. 이 네 가지 트릭을 써서 강도의 층위만 줘도 한 캠으로 강조의 변주 효과를 얼마든지 낼 수 있습니다. 100%의 기본 자막일 때는 가장 평범한 형태의 기본샷, 감정을 강조할 때는 자막의 크기나 디자인을 유지한 상태에서 강조하고 싶은 구간에 줌인을 주면 기본샷보다는 감정을 강조하고 몰입을 줄 수 있어요. 여백을 주고 위치를 이동시켜서 내가 표현하고 싶은 자료나 자막에 주의를 환기할 수 있도록 구도를 내가 직접 생성시킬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비주얼적인 강조를 위해 이렇게 검정 배경, 그래픽 텍스처와 같이 비주얼로 입체감을 준 다음에 그 다음 내가 표현하고 싶은 부분에 자료를 표시해줘도 됩니다. 자, 포인트로 이 PIP 이걸 화면 구석에 보여줘서 변화를 주는 방법도 있답니다. 자, 카메라가 한 켜이면 편집이 너무 지루하지 않을까요? 어떻게 변주를 줘야 될까요? 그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구독해주시면 편집의 원리와 기본을 매주 일요일에 받아보실 수 있어요.